저기 선물 바구니에 미니막스도 섞어놨으니까 애기들 물어봐서 젤리 먹고 싶다면 젤리도 줘.
그냥 미니막스로 다 재고 처리하면 안 돼요?
아니, 재고가 없다고 다섯 개 남았다고. 그냥 하라면 하란 대로 해, 제발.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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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맞아요.
내가 널 사람처럼 대해줄게. 제발 멈춰줘.
<laughs> 아! 아, 안 돼. 오늘 연장하실래요? 아, 표정 풀어요. 아, 왜, 왜 그럴까?
그러게, 왜 그럴까? 왜 이렇게
힘, 힘들어서 그래.
기다려. 아직 기다려. 왜 이렇게 천하질서를 눌러서.
<laughs> 어차피 집 가서 할 거 없잖아요.
나 집 가서 빨래해야 돼.
그냥 미리미리 하라 그랬죠.
어제 했어.
또 한다고 오늘? 거짓말 치지 마. 어떻게 하루를 빨래 하루, 한, 하루에 한 번씩 해.
나 하루에 두 번씩도 하는데?
뭐 맨날 먹을 때마다 뭐 밀려요? 오, 참으시라고? <laughs>
나 너무 두근거린다.
어, 더 불러도 될 것 같은데?
조용히 해. 네가 뭘 알아. 내가 알아서 할게.
<laughs> 아니 근데 불러도 안 오시는 건 노쇼죠? 그럼 그냥 취소 누를까요 저희?
안 돼, 멍청아.
안 돼요?
식사하시고 오실 수도 있잖아. 이제 확인하고 있...
어? 아, 또야. 내가 여기 쓰레기 치우러 왔나. 하나는 먹어도 되지 않을까?
보고 싶을 때 와서 도와주지 않는다 오늘?
<laughs> 아니,
이게 걸려있는데.
아, 왜 그래요 진짜로? 안 된다고.
아니, 시킬 수도 있잖아.
그냥 전화 한두 번 받아보는 거 아니시잖아요.
그치? 네가 맨날 진상 전화 오면 나한테 떠넘기니까.
아니, 그러라고 돈 받는 거 아니에요 저희보다? 더?
어떡해요, 진짜. 뭘 너네보다 더 받아.
나는 백을 못 넘겨.
어, 나는 근데 내 출근 시간은 백을 넘겨.
<laughs> 아, 나 힘들어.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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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너 퇴사 못할 수도 있어.
<laughs> 몇 살, 몇 살인가요? 선생님은 너는 아버지한테 할아버지라고 말한 적이 없어.
할아버지라고 말한 거 다 알아요?
<laughs> 어, 너, 너 지금 이런, 너 톡톡톡톡 이거 좋은 거 아니야? 너도 선생님 그거 톡톡톡톡 친다. 톡. <laughs> 톡톡톡톡.
아저씨 뭐 하세요?
아저씨, 아저씨 아니야, 선생님. 야, 선생님 스물세 살이야. 아저씨. 에이, 어, 뭐야. <laughs> 잡았다. 잡았다. 못 올라간다. 못 올라간다. 응? 예. <laughs> 아, 왜요? 뭐 저 한판 뜨시게요?
하셔도 되세요? 와, 나 몸이
아, 왜? 엄마? 엄마 전화번호가 맞아? 응. 아, 아,
몇 번이라고?
이건 언제 올라오는데?
이거?
어.
다음 달?
이거 맞아?
그렇게 처량한 자세로 앉아있지 마세요. 그렇다고 해서 근무를 뺄 수 없답니다.
아, 못할 거 없지? 난 둘 다 없는 상황이야. 저기 선물 바구니에 그냥 미니막스도 섞어놨거든요? 갖고 싶다면 그냥
미니막 뭐라고요? 아, 다시 다시 다시. <laughs> 미니막스 뭐야? 아, 한 번 더 말해줄 수 있잖아요. 아,
왜 승준한테는 안 그러는데 너 안 혹시
승진님은 아, 스물여덟이잖아요. 젊어. 아니, 좋아하는 게 킹받네. 아니, 미니막스 뭐. 아니, 물어보려고 하면 어디가 아프다며. <laughs>
미니막스도 섞어놨으니까 애기들 물어봐서 젤리 먹고 싶다면 젤리로 줘.
그냥 미니막스로 다 재고 처리하면 안 돼요?
아니, 재고가 없다고 다섯 개 남았다고. 그냥 하라면 하란 대로 해, 제발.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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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맞아요.
내가 널 사람처럼 대해줄게. 제발 멈춰줘.
<laughs>
<laughs>
아, 왜요? 지금 시간 기다리고 있잖아요. 지금 크롭게임 시간 아니에요? 뼈 맞게 할래요?
좋은데요? 본가 갔다 왔거든요?
뭔가.
근데 자유로 갔다? 근데 근데 차가 좀 근데 차선 하나 빼고 싹 다 약간 이렇게 경사로 이렇게 있는데 차가 거기 아예 이렇게 박혀가지고
어. 어. 아이, 듣고 있어. 아이, 진짜 듣고 있어. 아이, 진짜. 아, 진짜 듣고 있어. 알겠어요.
끝인데?
어?
끝이야. 그랬다?
어.
그랬어.
아, 뭐, 그니까, 아, 이거 말을 한 목적이 뭔데요?
끝이라고. 운전, 운전 조심하라고.
조심하라고? 조심하세요. 경찰 날라가요, 그리고.
짜부대던데 아예.
어.
진짜.
조심하세요. 아니, 걱정을 해줘도 그래요, 사람이. 예? 가자. 방송이나 해줘요. 아, 좀 해달라고요. 하지마, 하지마. 그냥 여기서 할까요? 귀찮은데. 윷놀이 할 사람! 윷놀이 할 사람!
뭐 하는 거예요?
아, 지금 투어인가? 아, 투어다. 자, 우리 친구들 선생님한테 집중! 어, 선생님 룰 설명을 할 거예요. 자, 어떻게 할 거냐면은 남자 여자 나눠서 팀을 나눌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이렇게 생긴 게 토 화살인데 이렇게 화살같이 생긴 거를 여기 통 안에다가 하나씩 집어넣으면 돼요. 하나씩 던질 거예요.
네.
자, 던질게요.
어, 좀 살짝 뒤로. 오케이, 오케이. 자, 아니요, 살짝 뒤로, 뒤로, 뒤로. 어, 거기서. 아, 자, 다음 친구. 오, 자, 오, <clears throat> 젤리 먹고 싶은 사람. 보라색이야? 아, 일단 짚라인 누구예요? 나 아니라고 해줘. 따라다라단 딴따. 또 자기야? 아, 오늘 되게 많이 들어가네?
나도 오늘 짚라인 두 번 갔다.
<clears throat> 아, 좀 할 수도 있지.
한 번은 입히고 밀고 다 했다고.
아, 사람 없는데 어떡해요. 그럴 수 있죠.
이게
몰라, 나 힘들어.
자꾸 찡찡대니까 힘든 거야. 근데 그거 내가 해서 아는데. <laughs>
위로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당신 힘들다 했을 때 내가 뭐라 했어? 아, 진짜야?
나도 힘들어.
공감해줬잖아. 아, 이거 들어가지도 않아. 아저씨, 퇴근까지 네 시간 남았네. 진짜 인생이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지금 머리를 자르고 싶은데 어차피 밀릴 머리라서 자를 수도 없어요.
아, 그러네.
이 답답하고 참담한 심정을, 심정을 아세요?
그럼 지금 그냥 아싸 이기세요. 멋, 멋있겠다.
재밌죠?
<laughs>
재밌지? 당신 미래야. 어? 하람님이 군대 갈 때쯤에 통일이 될 것 같나요?
아니요? 제가 봤을 때 전쟁이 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아, 진짜 오늘 되는 게 없네?
포크도 채워야 되지 않나?
뛰고 오겠습니다.
행복을 주세요.
어? 뛰고 오겠습니다.
어, 아직 일 분 남으셨는데. 아니, 어디 가세요? 아, 잠깐만.
야, 야, 눈빛 뭐냐 저거.
<laughs> 아니, 잠깐만. 그게 아니라 왜, 왜 다 나가시면 여기 누가 지켜요? 갔다 오세요. 갔다 오세요. 오셔야 돼요.
보호자분들은 살찌고요. 내가 아까 중국 애기한테 화이팅이 뭐냐고 물어봤거든.
항상
짜이오라고 하더라고.
짜요? 뭘 짜?
화이팅이 짜이오래요. 짜이오.
근데 안 따져요.
선생님이 해줄게. 선생님 또 기깔나게 따거든. 으, 으, 빨리 힘을 줘, 힘을 줘, 힘을 줘. 으, 으. 야, 뚜껑 가져가야지. 고맙단 말이 없네. 저희 다 같이 강릉에 펜션 잡아가지고 놀러 갈까요? 개별 바베큐?
근데 실내.
실내에서 바베큐를 해먹자고? 그 연기 그러면 어떻게 왜?
나 진짜 고기 잘 굽거든.
거기 잘 굽는다고?
내가 만났던 남자애들이 다 고기를 안 구웠어. 그래서 놀러 가면은 내가 손가락 이렇게 야무지게 또 구워줬거든.
확실히 가부장적이네.
그럼.
어, 지리긴 하네. 어. 어떻게 해? 그럼 남자가 안 하면 여자가 해야지.
가장은 내가 집안의 기둥이다.
남자는 당신 근데 그러고도 또 노쇼 할 거잖아.
간다, 간. 근데 나.
아, 나 오늘 너무 힘들어서, 아, 나 어제 막걸리를 너무 많이 마셔서. 아니 또, 아니 레파토리 다 썼어. 나 다 알아. 또 이제 무슨 레파토리 잘래? 아, 너무 힘들어, 박지영. 아니야, 아니야. 힘들지 않아.
네, 새끼야.
아, 행복회로 돌리자. 힘들지 않아.
행복회로 빨리 돌려.
아, 잠깐만. 짚라인 밀어야 되네. 아, 행복회로가 무너졌어. <laughs> 아, 가위 자 그렇게 되지 마. 하지 마, 이거 하지 마. 빼, 손에 힘 빼. 손에 힘 빼.
안 뺏겨.
<laughs> 확, 확, 확.
아.
확실히 전사 타입이시네. 너네 뭐해? 오늘 힘들어? 힘 좀 내. 선생님이 힘 좀 내라고 신기한 거 보여줄까? 대박이지?
윷놀이만 해요, 오늘?
<laughs> 일로 와봐.
윷놀이 해요?
이거 할래?
돈이 없어요.
돈이 없어? 그럼 모아야지. 얘들아, 한 명당 한 명씩. 너 돈 없대. 다음. 이거
알아요.
뭐라는데?
아,
수고하시고요. 아니 이거 지나간 다음에 바로 쳐야 돼.
현진이랑 동생.
아니지. 하. <clears throat> 아, 선생님이 한번 해줘. 선생님 이거 진짜 잘해. 한번 해줘.
네.
지나갔을 때.
야, 근데 의외로.
네, 제 포인트 어떻게 할 거예요?
아! 너가 해달라며.
아니, 제 포인트 어떻게 할 거예요?
너가 해달라며.
잘한다며요.
어, 잘했잖아. 빗나갔잖아. 지나갔을 때. 아니지, 아니지.
쌤도 못했잖아요!
마지막이야.
아니, 아니, 아니. 지나가면, 지나가자마자. 아니지.
선생님 때문에 팔 포인트 나왔.
너?
저 언제 없는 걸 눌렀어요.
어?
없는 걸 눌렀어요.
없는 걸 눌렀는 게 뭐야? 아, 없는 거에 눌렀다고?
네, 언제?
어, 지리긴 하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집중, 집중! 지금!
집중하고 있어요. 아, 집중하고 있어요.
<laughs> 아니야.
하지 마!
뽑아달라고 해, 선생님 뽑았대.
선생님 해줘. 그럼 선생님 탓하면 안 돼. 그래.
랄랄라?
이거를 맨 뒤에 있는 걸 해야 돼. 맨 뒤에 있는 거.
사, 삼 초 남았어요.
지금!
죄송한데.
어, 어, 미안. <laughs>
이 얼굴 딱 찍어야 돼.
아, 미안해. 근데 어쨌든 열심히 했잖아. 괜찮지? 오케이. 뭐?
못 뽑아.
<laughs> 아니, 아니, 열심히 하셨잖아.
쌤은 뽑아봤다고 했습니다.
장난이야. 안 찍어.
왜 찍어요?
어? 오!
와, 됐다!
야, 너 지린다. 야, 야, 선생님 너 뽀찌 좀 떼주라. <laughs> 진짜로?
뽑아주면 줄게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축하한다.
야, 큰일 났어!
아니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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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머전시.
원장님 말!
어, 뭐야?
목이 덜컹덜컹거려요.
너, 이거 운이 안 좋은 거야, 그럼 너. 찍어.
매일 말이기 이머저시 이머저시.
너의 감을 믿어. 넌 할 수 있어.
믿지 마.
아니야, 아니야.
해야 될 것 같아.
할 수 있어.
아니야.
짜라. 오!
야, 봐봐, 선생님 말 되게 잘했지? 너의 감을 믿어. 너의 감을 믿어. 너의 감을 믿어.
근데
지으지? 축하해요. 자, 다음.
운이 좋은 거야, 거야, 그가.
아니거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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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지금. 아, 눌렀으면 너무 뻔한데. 지금. 아, 늦었다. <laughs> 어, 찍어봐, 찍어봐. 너 점수 없대. 너 모아야 돼. 자, 다음, 다음, 다음. 아오! 어, 너 아까 뽑지 않았어, 근데?
네.
얘가 잘해. 얘 경력직이야. 아, 다음 친구. 아, 어, 맞아. 어. 가져갈 뻔했네. <laughs> 자, 잡아야 돼요, 잡아야 돼요. 한 번 더.
냥.
자, 일어나요.
별로 안 무섭다.
<laughs> 너 표정은 아니던데? 꽉 잡아야 돼요. 어, 놓치면, 놓치면 날아가요. 다음. 다리 잡아요, 다리 잡아요. 다리, 다리 잡아, 다리 잡아.
쫄지 마.
다리를 잡아. 이거 이렇게요?
다리 잡아. 다리 접어, 접어.
접어요?
어.
아, 내 목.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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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오, 괜찮아? 너 안 아파?
네, 안 아파요.
아, 진짜로?
별로 안 아픈데.
아, 괜찮아, 머리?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친구야, 혹시 아프면 선생님한테 말해. 응. 너도 저렇게 되고 싶지 않으면.
왜 머리를 깨고 그러세요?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 머리를 왜?
선생님, 그러니까 선생님 말 잘 들어야 돼. 아, 가자. 아, 개힘들어. 아, 도저히 안 돼. 진짜 너무 힘들어.
쓸질 못해가지고.
그냥 하다가 누구 머리 박아가지고.
아, 그러니까요.
여기, 여기, 여기 정중앙에 박았어.
그 남자애.
아니, 어떻게 하면 여기 두 동강이 나지?
아, 이거 알 부러진 거예요, 이것도?
어, 아니, 사라졌어.
어, 그러네.
아니.
그 앞, 이거 빡 박아서 그게, 와.
아니, 살아있나?
충격을 살짝 괜찮은 거 괜찮은 줄 알고, 알고 간 거 아니에요?
내려갔는데, 내려, 내려갔는데 쓰러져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여기 앞에서.
어, 야, 왜 이래? 어, 모르겠어, 기억이.
<laughs>
<laughs> 근데 뒤통수.
영진아, 여기 다 닦았어.
여기요?
어, 다 닦았어.
어. 자, 오 번, 오 번 찍을게요. 아니, 들어가서 기다릴게요.
내일도 나오냐?
아, 네, 오 분.
내가 눈치 버려줄게. 너는 눈치를 못 버려.
같이 가자. <laughs> 그, 고마워.
야, 이거 너, 이거, 이거 똑같.
아, 안 돼, 안 돼. 어, 읍, 도망쳐. <laughs> 야, 이거 고래밥 아니야? 야, 근데 고래밥 안 파는데? 아이, 야, 고래밥 먹어 여기서. 이거 뭐 언제 온 거야? 이거 왜 움직이고? 내가 계속 확인했는데? 키즈카페 알바하지 마세요.